안녕하세요. 좋은 집만을 소개시켜드릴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 봉일천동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 소개시켜드릴 거고요. 오늘은 파주 일산고수 이영훈 과장님 통해서 이쁜 전원주택 설명드릴게요. 이영훈 과장님 나와주세요.
네, 파주 봉일천 현장에 나와 있는 한마음주택 이영과장입니다.
아, 요번 현장은 어떤 현장인가요?
네, 이번 소개해드릴 현장은 총 백삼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일 차 분양 스물일곱 세대 분양 중에 있습니다. 분양 평수로는 최하 오십오 평부터 이백 평까지 다양하게 선택 가능하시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교통이 중요한데 교통은 어떻게 되죠?
네, 주변 교통은 걸어서 오 분 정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차로 십 분 이용하시면은 경의중앙선 금릉역 이용 가능하십니다. 차로 십오 분 정도 가시면 외곽순환고속도로 통일아이씨 이용 가능하시니까 주변 교통은 큰 문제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 그리고 주변 편의시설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주변 편의시설로는 바로 앞에 농협 하나로마트가 있고요. 그 옆으로는 이마트하고 사천오백 세대 유파크시티가 들어오기 때문에 주변 편의시설은 모두 다 갖춰질 거라고 예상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쁘고 가성비 좋은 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주에서 가장 이쁘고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 설명드릴게요. 지금 바로 앞에는 벙커 주차장 두 대가 들어가는 벙커 주차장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치라든지 등은 아직 안 들어가 있고요. 어, 외관 보여드리고 내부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위로 올라왔고요. 지금 앞에 정원이라든지 잔디밭 너무 잘 돼 있고, 이 옆쪽에도 저기 텐트 있는 곳도 단지로 조성이 된다는 것도 알고 계세요. 그리고 이렇게 외관 보시면 너무나 이쁘게 고급스럽게 잘 돼 있습니다. 잔디밭도 잘 깔려 있고 남향이기 때문에 상당히 밝은 집. 이제부터 안쪽 들어가서 제대로 된 설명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옆에는 거울로 된 신발장이 잘 돼 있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앉아서 신발 신고 하시라고 이렇게 어, 의자까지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도 작동을 잘 하고 있고요. 중문, 세련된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계단이 보이고 들어가자마자 아주 넓고 밝은 거실이 보입니다. 그리고 주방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잘 보이고 있고, 여기는 저 안쪽부터 설명드리고 나와서 설명드릴게요. 창가 쪽, 어, 지금 보이시는 데가 삼 미터 육십구 나오고요. 지금 오른쪽 벽 쪽이 삼 미터 이십칠 나옵니다. 아주 밝고 넓은 크기의, 어, 일 층 방이고요. 환기라든지 빛 잘 들어오라고 두 개의 창문도 크게 열어 놓으셨습니다. 여기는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넉넉한 크기로 잘 돼 있고요. 환기창 이렇게 보시면 잘 해 놓으셨고, 샤워기라든지 샤워 부스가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물튀김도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이렇게 잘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헤링본 마루를 시공하셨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걸 한층 높여 놓으셨습니다. 이쪽은, 어, 이따 보여드리고요. 우선 거실 설명드릴게요. 거실은 창가 쪽이 사 미터 팔십육, 소파 쪽이 사 미터 사십오, 벽 쪽이 오 미터 구십삼 나오는 아주 큰 거실입니다. 제가 파주랑 일산 쪽에서 많이 분양을 하고 있는데, 어, 방들도 넓고 거실도 이렇게 넓은 전원주택은 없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내부 사이즈도 상당히 좋고 가성비 좋은 현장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요렇게 보시면, 어, 그냥 외국 스타일의 집을 보고 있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주방도 그렇고 거실도 그렇고 상당히, 어, 이국적으로 느끼실 수 있고요. 주방 같은 경우는 그레이톤과 화이트톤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도시가스가 들어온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지금 도시가스 여기 배관 보이시죠? 그리고 싱크볼, 환기창 있고요. 앞에는 이렇게 밥통 오 분짜리 나오고요. 하이라이트 후드 있습니다. 그리고 대리석으로 아주 튼튼하게 잘 상판 올려 놓으셨고요. 이렇게 주방을 설명드렸고, 그 옆에는 창고로 만드셔도 되고 김치 냉장고 들어가시는 공간 충분하니까 이 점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일 층 설명 마무리 짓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올라오면 이쪽에 방이 있고, 지금 창가 쪽이 삼 미터 삼십이, 그리고 오른쪽 벽 쪽이 삼 미터 육십 나오는 이 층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요. 그리고 이렇게 샤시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창문도 지인 샤시, 엘지 지인 샤시를 사용하셨네요. 그리고 앞에는 화초같이 조그만 화초 같은 거 키우라고 남향으로 바라본 조그만 테라스도 있고요. 이렇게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보일러는 기뚜라이 보일러 사 등급을 사용하셨네요. 그리고 바로 앞에는 일 층하고 똑같이 화장실이 잘 돼 있습니다. 조금 작은데 여기도 환기창 그리고 샤워기 잘 달려 있고요. 이 층 방은 무지하게 큽니다. 지금 창가 쪽이 사 미터 팔십팔 나오고요. 벽 쪽으로는 사 미터 나오기 때문에 아주 넓은 크기의 이 층 안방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리고 여기도 앞에 조그만하게 이렇게 공간 나오고요. 아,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 집이 전원주택 중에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드레스룸도 창가 쪽에 삼 미터 칠십 나오고요. 벽 쪽 이 미터 삼십 나옵니다. 그리고 요 옆에는 화장실, 어, 부부 화장실인데 환기창도 있고요. 그리고 잘 돼 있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삼 층 딱 올라오니까 여기 간이 싱크대가 있는 걸 확인이 되죠? 그러면은 테라스가 있다는 거예요. 밖에 딱 보면 테라스도 아주 넓게 있습니다. 테라스 지금 테크 깔려 있는 건 열 평 좀 넘을 것 같고요. 테크 깔려 있지 않는 것까지 합치면 대략 이십 평이 조금 넘을 것 같다는 예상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파주에서 제가 봤을 때는 제일 괜찮은 현장인 것 같아요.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통 포함해서 가성비 괜찮고, 어, 아주 괜찮은 현장입니다. 요거 말을 몇 번이나 더듬고 있는데 아주 괜찮은 현장 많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